여러분 안녕하세요, 악령쿤입니다. AFK 새로운 여정 일월 둘째 주 챔피언 아레나 덱 여섯 개 정도를 소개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. 일단 듀톤님이 사용하시는 덱인데 굉장히 좋은 덱인 것 같고, 원래 일반적으로 트라이브 덱을 두 가지를 많이 씁니다. 그런데 이번에는 트라이브 덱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 반신악마 하나 있는 덱도 있지만 반신악마 두 개가 있는 덱도 존재해요. 그래서 반신악마와 트라이브로 구성된 여섯 개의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쓸 수 있는 덱 한두 개를 가져가신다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는 반신악마 버프를 가지고 있고요. 탈렌과 타시가 들어갑니다. 탈렌과 타시가 들어간 덱이 최강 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지금 카투투카로 부익수를 받는 타시를 최대한 버프를 주거나 보호해주는 배치를 하고 있어요. 그리고 본체가 타시의 궁극기를 좀 더 빨리 돌아올 수 있게 플루토를 배치해주고, 환영 같은 경우에는 제일 앞에 배치해서 탈렌의 불사조 버프와 함께 그 뒤에 있던 메이의 데미지 감소 효과를 얻게 해줍니다. 부익수를 사용하는 덱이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트라이브 덱입니다. 트라이브 덱으로 설치를 했는데 샤키르와 레미아가 그 메인이 되고 있어요. 일반적인 트라이브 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레미아 앞에 토란을 배치해서 레미아가 안쪽으로 파고들었을 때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드는 그림이고, 그 다음에 카이를 배치해서 데미지 감소와 보호막, 안쪽에 두 칸밖에 없는 곳에 한 칸에는 에디를 배치해서 안쪽에 들어가 기치수를 받으면서 전투를 하는 동안 뒤에서 안전하게 에디가 저격을 해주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 트라이브 덱이고요. 세 번째도 역시 반신 악마입니다. 샤키탈리스 덱이 최근에 후긴이 나오면서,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한 칸이 딱 따로 돼 있는 요런 쟁일 때 제가 지난번에도 라이카를 쓰는 덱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, 라이카가 이렇게 옆으로 한 자리 빠졌을 때 굉장히 좋은 딜을 내고 있어요. 왜냐면 라이카가 좀 안전해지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연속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딜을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라이카와 샤키탈리스, 그리고 앞에 던니를 배치한 뒤에 보호막을 음, 깔아주면서 내려왔을 때 처형 스킬도 써줄 수 있고, 그 다음에 반신악마 버프 이 슬롯을 최대한 가져갈 수 있는 스카리타를 배치했고요. 도치와 힐, 그리고 급속을 챙겨줄 수 있는 다미, 다미안이 들어가 있는 이런 덱을 사용했습니다. 여기서 생존이 요즘에는 샤키탈리스 덱에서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보호수를 계속해서 사용해준다는 게 특징입니다. 샤키탈리스가 트라이브 덱을 상대로 버티려면은 보호수를 받지 않으면 좀 힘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덱이 일단 좀 소개될 수 있고, 두 번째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세 가지 덱을 또 보여드릴게요. 요 덱 역시도 듀토님께서 사용하신 덱인데 매우 좋은 덱인 것 같아요. 일단 일 번 덱부터 사용을 해볼게요. 여기, 이번에는 일 번 덱이 트라이브, 그 다음에 이 번 덱도 트라이브에서 이 트라이브 덱입니다. 일반적인. 그런데 소니아가 들어가 있죠. 이건 뭐 제가 자주 사용하는 배치인데, 소니아에다가 트라이브 덱 나머지에 있던 두 명, 샤키르하고 레미아를 이렇게 배치해줘서 셋이 전투를 하게 하고, 그 다음에 근접 딜러, 그 다음에 보호막과 데미지 감소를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칼라와 카이를 배치한 상태로 실록수를 통해서 공격력과 에이치피, 방어력을 모두 챙겨주는 약간 단단한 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역시 트라이브 덱인데 트라이브 덱에서 사실상 메인은 하라크와 에디 그리고 후긴입니다. 이 후긴을 통해서 하라크에게 잠깐이나마 버프를 준 상태로 여기서 원거리 공격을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보호막을 걸어주는 방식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안쪽으로 날아가는 인원을 기치수를 줘서 보호막을 걸어주고 에디가 안쪽에서도 딜을 넣는, 그리고 앞에서는 도발과 탱커들이 이렇게 버텨주는 그런 그림을 그려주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날아가는 친구들이 오히려 후방이 되게 앞에서 탱커가 두 명이나 버텨주는 그런 덱인데 매우 괜찮았습니다. 세 번째는 어, 샤키탈리스를 쓰는 건 아니고요. 탈렌과 타시를 쓰고 그것을 보호해주거나 아니면 부익수를 받을 수 있던 타시를 강화시켜주는 요 카투투카가 바로 앞에 있는 덱인데, 이번엔 부익술이 아니라 보호술을 쓰고 있습니다. 보호술을 쓴 이유는 뒤쪽에 있는 그 아군들이 혹시 제대로 못 버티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초반에 한 명이 빠집니다. 없는 상태에서 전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순식간에 카투투카가 터져버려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방지하면서 뭔가 보완하는 방법으로 이 보호수를 택해 주신 것 같고, 굉장히 좋은 덱이고 강력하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메이가 옆으로 빠져 있어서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요런 덱이 나왔을 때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고, 메이, 라이카 또는 에디 뭐 이런 친구들이 요 사이드로 빠져가지고 한 칸을 활용하는 게 이 지형적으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좀 그거를 충실하게 따르고 있는 덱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섯 개의 덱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고요. 여러분들 이 덱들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일단 전투를 하는 양상들을 보면은 동일하게 지금 미러로 들어갔을 때 승패가 좀 갈리는 상황들이 좀 발생하고, 전투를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싸웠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보여드렸던 트라이브를 두 개 사용하는 덱이 아니라, 아, 두 번째 보여드렸던, 방금 보여드렸던 트라이브를 두 개 사용하는 덱으로 쭉쭉 올라오는 상태인데, 지금 여기 보면 소니아를 사용하고 있죠. 두 번째 트라이브 넣고 후긴과 하라크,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날아가는 에디를 사용하는데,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했고 마지막엔 반신악마 하나, 이런 방식으로 전투를 하는데 이 전투 양상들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양쪽 다 승패가 또 왔다 갔다 하는 그 전투들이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필요한 덱이고 한쪽에 한 라운드가 졌고 반대쪽에 있는 덱이 내가 쓸 수 있는 영웅이나 아니면 강화 정도가 괜찮다 하면은 그런 덱들을 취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요쪽 같은 경우는 반대쪽의 덱이 승리를 했기 때문에 반대쪽 승리한 덱들, 그러니까 이 진 라운드에 해당하는 것들만 좀 보여드릴게요. 속도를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지형을 보셔야 되니까. 이렇게 이게 저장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진영이 딱 저장돼서 미리 보기로 볼 수 있으면은 이긴 라운드, 진 라운드에 있는 진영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이 아직 좀 준비가 안 돼 있어요. 이 게임사 자체가. 그래서 요거를 좀 제안을 드렸으니까 전투를 보실 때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어, 기본적인 전투 양상은 앞부분에 좀 보셨으니까 이렇게 흘러가고요. 지금 보면 탱커가 계속 살아있는 상태에서 안쪽으로 파고 들어간 하라크가 죽지 않아야 되는 상황인데, 이 두 번째 덱이 사실 막 뭐 아주 정밀하다라고 말하긴 좀 뭐해서 네, 이렇게 좀 죽는 경우도 보이고 있죠. 그래가지고 반신악마를 하나 더 쓰는 덱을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, 그 다음은 요 전투를 보면 네, 요거는 다 이겨서 예, 볼 게 없는 것 같네요. 세 번째도 그죠? 나쁜 덱은 아닌 건 분명합니다. 보시면은 반대쪽에서도 비슷한 덱이 있는데 요걸 잘 잡아내는 모습이고요. 그 다음에 음, 세 번째 있던 것도 두 번째 있는 덱만 적기 때문에 첫 번째, 세 번째 덱은 지금 계속해서 한 번도 지지 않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죠. 요 첫 번째 덱과 소니아를 쓰는 덱, 그 다음에 탈렌 타시를 쓰는 덱은 계속해서 좋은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덱이 또 적기 때문에 이 상대방의 덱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시작하자마자 후긴이 죽어버렸죠. 이게 강력한 상대를 만나면은 이런 경우들이 발생합니다. 이게 파라곤 사의 하라크라서 스치면은 친구들의 피가 쭉쭉쭉 깎이면서 피흡이 되기 때문에 여기도 파라곤 이의 그 하라크가 지금 똑같이 피흡을 하고 있고, 운이 좋아서 다른 아군을 서로 누가 먹으면 거기서 이제 확 균형이 무너지기도 하거든요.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힘싸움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조금 더 하라크의 진화가 높은 쪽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 여기 있던 레미아는 지금 보시다시피, 보시다시피 큰 의미가 없어요. 왜냐면 무적으로 버텨주기 때문에 레미아 같은 경우에는 큰 의미가 없고, 버텨줄 수 있는 건 이제 하라크가 어느 정도의 강화를 갖고 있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요상, 요상으로? <laughs> 네, 그럼 이상으로 일월 둘째 주 챔피언 아레나 새로운 맵에 해당하는 것들 여섯 가지 덱을 보여드렸고, 이번에는 반신 악마와 트라이브 덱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어떻게 보면은 뭐 일반적으로 사용하기는 좀 힘든 덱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여러 가지를 좀 테스트 해보고 싶으시다면 이런 덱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